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분도 젊은 분이, 음. 분은 30대 중반, 음. 이모씨 남자분이시고요. 음. 역시 여기 오신 분의 공통점은 옆에서 시끄럽다고 굉장히 싫어한다. 그래서 미안하다, 나도 조용히 자고 싶다. <laughs> 나도 조용히 자고 싶다. 그리고 피곤하다 음. 머리가 아프다 음. 아침에 너무 일어나기 힘들다 음. 낮에 졸립다 음. 뭐 하여튼 이런 공통적인 문제들을 갖고 있죠 그렇죠. 역시나 이분도 왔는데 구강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좁아요 음. 울퉁불퉁 삐틀빼틀 그리고 이입 천장이 낮아요. 그래서 역시나 혀가 들어갈 수 있는 혀의 공간이 조금밖에 안돼요 그래서 혀의 이빨자국이 꽉꽉꽉 찍혀있어요. 그래도 이분은 30대 중반에 찾아왔잖아요. 아까 좀전에 분은 오 40대 후반에 찾아왔는데요. 그러니까 이분은 이런 병증이 오기 전에 좋은 잠의 세상이라고 할까요? 일자매 세상에 들어오신 분이죠. 음. 이분은 삼0대 중반이면 사실 젊잖아요. 음. 근데 치아 배열 상태가 좀 엉망이 이렇게 무퉁무퉁하죠 그래서 이 앞니도 다 닳았어요. 닳았어요. 이를 많이 가는 거예요. 다다 없어졌어요. 이게 이가 잘안 맞으면. 사람들이 자는 동안에 무의식적으로 맞추려고 이를 빡빡 하거든요 아, 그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갈이의 종류가 이런 교합의 문제, 그러니까 응. 잘안 맞아서 응. 스스로 갈아서 맞추려고 하는 아. 자정작용. 그다음에 이 정신적 스트레스, 분노가 쌓여 있어서 그거를 자는 동안에 분산을 시켜서 좀 화를 가라앉히고 없애는 정신적 자정작용. 두 가지 아. 종류로 이렇게 보거든요. 아. 근데 이분은 뭐 정신적으로 어쨌든 제가 뭐 진단을 안 해봤는데 어쨌든 치아 상태를 보면 이가 이렇게 달아졌다는건 결국 치아가 잘안 맞으니까 얼마 가로 없앴다 그래서 이가 엄청 닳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안 다른 데도 있어요. 그거는 교합이 잘안 맞았던 부분이고 이렇게 앞니가 굉장히 짧아졌죠. 그러니까 이거 막 얼마나 와그 이가 다을 정도로 가면 얼마나 이 많이 가는 거예요. 굉생히 쓰잖아요. 어금니가 육세구치라고 하잖아요. 여섯 네. 살때 처음 이제 영구치가 나는 게큰얜 네. 크나금니. 그거를 죽을 때까지 쓴다고 보면은 6살부터 100살까지 쓰면은 거의 90년을 쓰는 건데. 그죠 90년을 쓰면은 몇 음. 도미 됩니다. 팡팡해지겠죠. <laughs> 네. 그런데 그 전에 이제 30몇 살인데 앞니가 이렇게 달아졌다는 거죠. 지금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얼굴이 못생겼다. 말을 못한다. 내용 별로다. 그러면은 뭐 싫어요. 또 괜찮습니다. きききよみききききよ